안녕하세요. 네. 연극 보러 혜화 왔는데 지금 문제가 생겼는데 친구가 여섯 시 온다 했거든요. 같이 보는 친구. 근데 평일에는 여섯 시에 연극이 거의 없대요. 그러니까 밥 먹고 한 세 시, 그리고 다섯 시, 그 다음에 또 저녁 먹고 한 일곱 시, 아 일곱 시 반 그렇게 있는데 여섯 시는 거의 없어가지고 남자 둘인데 제목 슬기로운 슬기로운 신혼생활, 이 남자 둘이서 이거 보게 됐어요. 봐야지 뭐 어떡하겠어요. 그러니까 어, 오시는 분들은 뭐 시간 미리 확인하시거나, 그 공포 연극 하나 있던데 그건 좀 평점이 안 좋은, 거의 없더라고요. 평점 같은 게 리뷰도 별로 없어서 그나마, 그나마 이게 좀 그 신혼생활 그게 나아 보여서 했고, 여기 일단 걸어다니다 보면은 조금 호객? 호객 아닌 호객? 막 진짜 옆에서 막 끈질기게 안 하는데 그냥 말 거는 정도? 딱 그 정도 하니까
담배를 버리시는 거는 폐기물과
네, 뭐 어쨌든 날, 날짜랑 시간 잘 확인하시고, 그리고 주말에는 여섯 시 좀 있다고 하거든요. 그러니까 평일에 올 것 같으면 조금 잘 하고, 그리고 제가 저번에 주말에 왔었는데 그때는 아 자리가 거의 없었나? 아, 그리고 일찍 와야지 앞자리 간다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네이버에서 예매를 하고 거기 현장 가서 표를 뽑는데 그 표를 받을 때 앞자리 받고, 그리고 현장에서 가면 좀 더 싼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어 제일 좋은 거는 뭐 서울에 아는 친구 있으면 제일 좋은 거. 아, 그리고 그 친구가 그 공무원증 있으면은, 그러니까 경찰 공무원증이나 소방 공무원증 그거 있으면은 할인되는 것도 있는데 동반 일 인까지 해가지고, 근데 그 제 친구는 그 오늘 안 들고 와가지고 그냥 생돈 냈어요. 어 그래도 어, 평일이라서 그래 싸게 했으니까 괜찮은데 어쨌든 뭐 시간 <laughs> 잘 확인하고 보세요.